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김보협입니다. <clears throat> 잠시 뒤 오후 세 시부터 조국혁신당 김선민 대표대행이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추진 및 탄핵소추안 공개 기자회견을 할 예정입니다. 그에 앞서 논평 하나 하겠습니다. 차라리 국민의힘은 자유통일당과 합당하라는 제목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 구하기 투쟁의 선봉에 서 있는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이 어제는 서울 구로구청장 보궐선거 현장에 나타났습니다. 전직 국민의힘 소속 구청장이 재산을 지키겠다고 구청장직을 박차고 나선 선거라 국민의힘은 귀책 사유가 있어 후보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소속 윤상현 의원이 왜 나타났을까요? 자유통일당 후보를 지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요새 국민의힘과 자유통일당은 구별하기가 힘듭니다. 심지어 대통령이 속한 정당이라는 뜻의 여당이 국민의힘이 아니라 자유통일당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국민의힘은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가 잘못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유통일당은 반국가 세력에 맞선 통치권 차원으로 정당하다고 억지를 씁니다. 내란수괴 윤석열과 그 변호인단의 주장은 국민의힘보다는 자유통일당에 더 가깝습니다. 목사임을 자처하는 전광훈이 이끄는 자유통일당은 지난해 사일공 총선 때 비례대표 투표에서 삼 퍼센트 득표도 하지 못했습니다. 원내 진입에 실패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의 윤상현 등 중진부터 초선까지 줄줄이 탄핵 반대 집회에 나가 전광훈에게 고개를 숙이립니다. 윤상현 의원이 본격적으로 자유통일당 후보 지원에 나선 것을 보면 두 당은 경계마저 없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이 기회에 두 당이 합당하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귀책 사유 때문에 구로구청장 선거를 포기했듯이 윤상현 파면, 죄송합니다. 윤석열 파면 뒤에 열릴 조기 대선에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를 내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짓을 벌여놓고도 유권자들께, 유권자들께 또 표를 달라고 손을 벌리는 짓 너무 염치 없지 않나요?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